예, 안녕하십니까. 어, 어른이TV 한 주를 또 마치고 방송 이제 촬영 들어가고 있는 어른이티비의 김백수입니다. 어, 한 주 건강하게 잘 보내셨나 모르겠어요. 이제 날씨가 꽤 더워졌죠. 지난주에 이제 갑자기 비 오고 나더니 또 기온이 엄청 올라가고 있어요. 쉬는 날이 이제 꽤 있어가지고 제가 중간에 또 이제 연차를 좀 쓰고 하니까 징검다리로 중간중간 쉬게 돼가지고 또 열심히 나가 놀았습니다. <laughs> 하도 밤을 이제 새고 놀고 하니까 너무 피곤하네요. 아무튼지 간에 저번 주에 이제 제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죠. 예, 그 뒤에 들어가 있는 영상들을 아무도 못 보셨었나 봐요. 이제 그 뒤로 이제 쭉 이제 꾸준하게 댓글이 달려서 지금 현재 이 시간까지, 이거 촬영하는 시간까지는 엑스엘 한 번만 남기고 여덟 벌이 다 확정이 됐어요. 요 방송 나갈 때쯤에는 요번 주 중으로 다 이제 배송이 좀 완료가 다 될 거고요. 한 분 엑스엘 받으실 분이 아직 안 정해졌는데 아마 요 방송 나가기 전까지 정해질 수도 있겠네요. 총 이제 이벤트 이제 잘 성황리에 잘 끝나가고 있는 것 같고요. 어, 제가 그렇게 종종 이렇게 숨김 이벤트나 깜짝 이벤트를 해요. <laughs> 참여를 좀 해주세요. 제가 뭐 어디 스폰 받아서 하는 게 아니니까, 제 돈 들여서 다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의 성원에, 예, 애정에 좀 보답을 해드리려고 좀 진행하는 거니까 많은 참여들 이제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보여드릴 피규어는요, 오늘은 뭐 피규어에 관련된 거는 아니고, 제가 저번 주에 이제 저희 운영위원장님이 이제 피규어 커스텀 하는 거 간단한 거를 하나 이제 좀 영상을 올려드렸잖아요. 십 분짜리를. 반응이 꽤 괜찮았어요. 예, 저는 사실 거기서 빵 터질 줄 알았는데 빵 터지진 않았고, <laughs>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여러분들이 재밌게 이제 많이 봐주셔가지고 조회수가 꽤 이제 나왔어요. 예, 다행이었고요. 뭐 팔수리 하는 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도 이제 올려드렸는데 아무래도 이제 뭐 프라 하시는 분들이나 피규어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고요. 제가 지난주 영상에서 이제 우리 운영위원장님께서 이제 두 번째 작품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잠깐 그 사진도 좀 보여드렸고요. 그거가 지금 이제 완성이 됐거든요. 그걸 좀 보여드릴게요. 이 작품입니다. <laughs> 보이실까요? 여기 아마 이 케이스가 있어가지고 제대로 안 보이실 건데 이걸 좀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 작품입니다. 어, 놀랍죠? <laughs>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어른이티비라고, 예, 요 밑에 이제 이렇게 케이스도 들어가 있고요. 잘은 안 보이겠지만, 예, 뒷면에 이렇게 디오라마 한 것까지 싹 들어가 있고, 이렇게 뭐 풀도 이렇게 좀 깔아 놓으셨고, 이게 보시면은 저는 이제 그 퍼건을 안 봐서, 예, 정확하게는 잘 모르지만 뭐 그리브론가 하는 기체예요. 굉장히 이제 큰 기체고, 이 기체가 이제 파손된 거, 예, 요런 거를 이제, 이제 표현을 좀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총 맞아가지고 이 터져나간 것도 있고, 전선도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안에 내부에 보시면 이렇게 기판도 보이시고요. 예, 뭐 파이프 같은 것도 있고 하죠. 미사일 맞고 터지고 총도 이렇게 몇 개 맞고 옆에 이제 이렇게 나사 박아가지고 detail up 한 것까지, 그리고 이런 이제 질감 표현, 해저에 이렇게 가라앉으면서 이렇게 긁힌 것들, 예, 뭐 요런, 요런 것들, 이런 것도 이제 싹 지금 표현을 하셔가지고 이제 custom detail up을 엄청나게 해놓으셨습니다. 밑판을 보셔도 바닥도 이렇게 다 긁혀 있고, 그리고 요 안쪽에 있는 요 기판이 또 들어가 있잖아요. 요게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하시는 일이 디지털 도어로 그 여러분들 뭐 아파트 들어가실 때 갑자기 뭐 문이 잠겼거나 했을 때, 예, 그런 거 이제 고장 났을 때 수리해 주시는 거 하시거든요. 고장난 그 디지털 도어 락 기판이거든요. 이게 그거를 썰어서, 예, 잘라가지고 여기다 이제 넣고요. 요 은색 요거 보이세요? 예, 요 은색 파이프 같은 거, 이거 저 빨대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커피 마시는 스트로 있죠? 그 스트로를 이렇게 은색으로 칠해가지고 또 안에 이런 내부의 어떤 전자적인 커스텀을 지금 싹 해놓으신 거세요. 판도 이렇게 우그러져 있고 놀랍죠? <laughs> 어, 저도 이거 보고서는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도 이제 말씀드린 게, 어, 내가 이런 거를 배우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내 주위에 도색장인이 있잖아. 이렇게. <laughs> 도색장인이 주변에 이렇게 바로 있는 거를 모르고서는. 뒷면도요, 박스 있잖아요. 이 바다 느낌 나는 요 뒤에 배경. 이거가 뭐냐 하면요, 과자 먹고 나서 남은 포장지예요. 포장상자. 그 포장상자가 이렇게 우글우글 돼 있는 거를 갖다가 아버지가 주워 오셔가지고 바다 느낌 나게 도색을 하신 겁니다. 요새는 이제 이런 거를 좀 유식한 말로 저 정크 아트라고 부른다면서요. 예, 그 저희 이제 운영위원장님께서는 피규어 커스텀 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게 아이소핑크나 뭐 이런 걸로 이제 직접 다 이렇게 깎아갖고 조형해가지고 이제 제작을 하고 재료를 다 사가지고 하는데, 이런 이끼 같은 것도 다 넣고 하는데, 아버지는 그런 거 좋아하시지 않고 최대한 돈이 안 드는 선에서 내가 주변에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뭔가를 만드는 거를 좋아하세요. 우리가 그냥 흔히 그냥 이렇게 쓱 보고 지나갈 수 있는, 예, 그런 재료들을 이분은 좀 다르게 보는 시선이 있으신 거죠. 어, 굉장하죠. 그래서 요거 이제 제작하는 거 과정을 오늘은 그 영상으로 또 다 찍어 놓으셔가지고 저번처럼 빠르게 이렇게 돌려드리면서 포인트가 될 만한 부분들은 여러분들께 이제 설명을 곁들여서 좀 보여드릴 거예요. 앞으로 이제 피규어 하시는 데나 취미생활 하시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저번 영상과 마찬가지로 저는 지금 이후로는 안 나올 거니까요. <laughs> 오늘 잘 이거 감상해 주시고요. 클로즈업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저는 그러면 이제 다음 방송에서 새로운 피규어들, 예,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실 수 있는 피규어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송 재밌게 봐주셨으면은 운영위원장님 이제 응원하는 <laughs> 의미로다가 구독과 좋아요 꼭 찍어주시고요. 예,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즐거운 감상 되시기 바랍니다.
예로부터 우리 선조들도 마음의 평온을 인간 외에 다른 곳에서 찾았지. 굴러다니던 돌멩이, 화초, 혼신을 다해 그린 그림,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못다한 꿈을 이루었지. 하찮게 버려진 물건, 값싼 재료라고 소홀하게 보지 마라. 얼마든지 훌륭한 작품으로 거듭날 수 있거든. 김백수, 너도 좋은 날이 꼭 올 거야. 아무 걱정하지 마라. 애비 잘못 만나 어려웠을 텐데 그래도 성실하게 열심히 사니 대견하고 자랑스럽다. 고맙다. 하하하하.